법화경 여래신력품 제21. 이때 땅에서 솟아나온 천세계의 티끌수와 같은 보살마하살이 모두 부처님 앞에서 일심으로 합장하고 존안을 우러러보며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저희들은 부처님께서 멸도한 뒤에 세존과 분신들이 계신 국토에 멸도하신 곳에 가서 마땅히 널리 이 경을 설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들도 역시 스스로 이 진실하고 청정한 큰 법을 얻어 수지하고 독송하고 해설하고 옮겼으며 이를 공양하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세존께서는 오래전부터 사바세계에 있던 문수사리 등 한량없는 백천만억의 보살마하살과 여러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와 천룡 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후라가 인 비인 등 일체의 중생들 앞에서 대신통력을 나타내시었다. 광장설을 내시어 위로는 범천까지 이르며 일체의 털구멍에서는 한량없이 많은 수의 빛을 비추어 모두 다 두루 시방세계를 비추시며 여러 보배나무 아래에 사자좌에 앉으신 여러 부처님들 역시 그와 같이 광장설을 내시어 무량한 광명을 비추시었다. 석가모니불과 보배나무 아래의 여러 부처님들은 백천년 동안 신통력을 나타내시었다. 그리고 나서 도로 혀를 거두시고 기침을 하시고 또한 손가락을 튕기시었다. 이 두 소리가 널리 시방의 여러 부처님 세계에 이르러 땅이 모두 여섯 가지로 진동하였다. 그 가운데 중생과 천룡, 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후라가, 인, 비인 등은 모두 부처님의 신통력으로 이 사바세계에 한량 없고 가해 없는 백천만억의 여러 중생들이 보배나무 아래 사자좌에 앉으신 여러 부처님을 뵙고 석가모니불께서 다보여래와 함께 보배탑 안에 사자좌에 앉아 계신 것을 보았다. 또 한량없고 가해 없는 백천만억의 보살마하살과 여러 사부대중이 석가모니불을 둘러싸고 공경하는 것도 보았다. 이미 이것을 다 보고 나서 모두 다 크게 환희하여 미증유함을 얻었다. 그때 여러 천신은 허공 중에서 큰 소리로 외쳤다.
이 한량없고 가히 없는 백천만억 아승지의 세계를 지나서 한 세계가 있으니 그 이름이 사바세계요. 그 안에 부처가 계시니 석가모니불이라 일컬으며 지금 여러 보살마하살을 위해 보살을 가르치는 법이며 부처께서 훈염하시는 경인 대승경의 법화경을 설하신다. 그대들은 마땅히 마음 깊이 따라 기뻐하라. 또 마땅히 석가모니불을 예배하고 공양하여라. 그 여러 중생들이 허공중의 소리를 듣고 나서 사바세계를 향해 합장하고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하고 말을 했다. 갖가지 꽃, 향, 영락, 번개와 여러 가지 장신구, 진귀한 보배, 미묘한 것들을 모두 다 멀리 사바세계에 뿌렸다. 흩은 여러 가지 물건들이 시방에서 몰려오니 마치 구름이 모이듯 했다. 그것들이 보배 장막으로 변하여 두루 이 세상의 여러 부처님 위를 덮었다. 이때 시방세계가 서로 통달하여 걸림이 없으니 마치 한 불국토와 같았다. 이때 부처님께서 상행 등의 보살대중에게 말씀하시었다. 모든 부처님의 신통력은 이와 같이 한량없고 가없으며 불가사의하다. 만약 내가 이 신통력으로 한량없고 가없는 백천만억 아승지겁 동안 부촉하기 위해 이 경의 공덕을 설할지라도 오히려 그를 다하지 못할 것이다. 요약해 말하자면 여래의 일체의 모든 법과 여래의 일체의 자재한 신통력과 여래의 일체의 비밀한 법장과 여래의 일체의 깊은 일들은 모두 이 경에 밝혀 선설하였다. 그러므로 그대들은 여래가 멸도한 뒤에도 응당 일심으로 수지하고 독송하고 해설하고 옮겼으며 설한 바대로 수행하여라. 곳곳에 여러 국토에서 수지하고 독송하고 해설하고 옮겼으며 설한 바와 같이 수행하는 자가 있으며 혹 경권을 모시는 곳이나 혹 동산이나 혹은 산림 가운데나 혹은 나무 아래 혹은 승방 혹은 섬이나 집이나 혹은 전당이나 혹은 산곡이나 들판일지라도 그 안에 응당 탑을 세우고 공양하여라. 왜냐하면 마땅히 알아라. 이곳은 곧 모두 도량이며 여러 부처가 이곳에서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이루고 여러 부처가 이곳에서 법륜을 굴리며 여러 부처가 이곳에서 열반하기 때문이다.
이때 세존께서 거듭 이 뜻을 펴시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시었다. 여러 부처 구세자는 대신통력에 머물러 중생들을 기쁘게 해주기 위해 무량한 신통력을 나타내신다. 설상은 범천까지 이르며 몸에서 무수한 빛을 내며 불도를 구하는 자를 위해 이 희유한 일을 나타내신다. 여러 부처의 기침소리와 및 손가락을 튕기는 소리가 널리 시방의 국토에 들리어 땅이 모두 육종으로 진동한다. 부처께서 멸도한 뒤에 능히 이 경을 수지함으로써 여러 부처는 모두 환희하시고 무량한 신통력을 나타내신다. 이 경을 부촉하기 위해 이 경을 수지하는 자를 찬탄하시되 무량한 겁 동안을 해도 능히 다하지 못할 것이다. 이 사람의 공덕은 가없고 무궁하여 마치 시방 허공의 끝을 찾을 수 없음과 같다. 능히 이 경을 지니는 자는 곧 나를 보게 될 것이며 역시 다보불과 그리고 여러 분신을 보게 될 것이며 또한 내가 오늘 교화하는 여러 보살도 보게 될 것이다. 능히 이 경을 지니는 자는 나와 그리고 나의 분신과 멸도하신 다보불 등 일체를 모두 환희하게 하며 시방의 현재 부처와 아울러 과거와 미래 부처도 역시 뵙고 또한 공양하고 또한 환희하게 할 것이다. 여러 부처님께서 도량에 앉아 얻으신 비밀한 법을 능히 이 경전을 지니는 자는 머지않아 역시 마땅히 얻게 될 것이다. 능히 이 경을 지니는 자는 여러 법의 뜻과 이름들과 이야기들을 무궁하게 요설하되 마치 공중에서 일체의 걸림없이 부는 바람과 같을 것이다. 여래가 멸도한 뒤에 부처님께서 설하는 경의 인연과 그리고 순서를 알고 뜻에 따라 여실하게 설법하되 1월의 광명이 능히 온갖 어둠을 걷어내듯이 이 사람은 세간에서 행하여 능히 중생의 어둠을 멸하고 무량한 보살로 하여금 필경 일승에 머물게 할 것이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자는 이 공덕의 이익을 듣고 내가 멸도한 뒤에 응당 이 경을 수지할 것이며 이 사람은 불도에 있어 결정코 의심이 없을 것이다.